안녕하세요. 살아있는 책 산책입니다. 오랜만에 소개할 오늘 산책길의 책은 로먼 크르즈나릭의 인생은 짧다 카르페 디엠입니다. 우리나라 사람들이 좋아하는 라틴어 중 하나인 카르페 디엠은 가끔 카카오톡 프로필에서도 볼 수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알고 있고 애용하는 문장이지만 그 의미가 변색되어 사용되는 경우도 많이 볼 수 있다고 저자는 안타까움을 표하고 있습니다. 이 책을 통해 카르페 디엠의 정의를 다시 생각해 보자고 하며 우리가 카르페 디엠을 도둑맞은 이유, 카르페 디엠을 제대로 실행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카르페 디엠의 시작은 고대 로마의 시인 호라티우스입니다. 번역한다면 오늘을 붙잡아라, 오늘에 충실하라 라는 의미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단순히 오늘을 붙잡으라는 말만 내포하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자신에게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를 붙잡으라고도 이야기하는데요. 그 기회를 붙잡기 위해서는 당연히 붙잡기 위한 노력을 해야 합니다. 저자도 이야기하지만 카르페 디엠이라고 해서 오늘만 살 것처럼 행동하는 것이 아니라 오늘을 잘 살기 위해 어제의 노력이 허투루 되지 않게 하는 것과 꾸준히 기회를 잡기 위해 노력을 해오는 것이 카르페 디엠을 제대로 실천하는 방법이라고 저 역시 생각합니다. 카르페 디엠이라는 문장이 우리에게 와닿는 이유는 죽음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라고도 하는데요. 죽음이라는 단어를 사람들은 부정적으로 받아들이기도 하고 어떤 문화에서는 입에 올리는 것 자체를 회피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카르페 디엠을 몸소 실천하는 사람들은 죽음을 알아차리는 능력을 가진 것처럼 보이기도 하고 삶의 유한성이라는 진실을 알고 자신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보내려고 노력한다고 합니다. 알베르 카뮈의 이야기처럼 죽음을 받아들이는 법을 배워라. 그러면 모든 것이 가능해진다 라는 문장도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니체의 영원 회귀론 역시 카르페 디엠을 실천하게 만드는 방법 중 하나라고 합니다. 우리가 지금 살고 있는 삶을 한 번 더 산다고 상상하는 것이 아니라 한 번, 두 번, 그리고 영원히 반복된다고 상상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앞서 이야기한 삶의 유한성이 아닌 끝없이 지속되는 것으로 바라보는 니체의 관점은 내가 오늘날 살아가고 있는 삶이 마음에 들지 않는데 계속해서 살아가게 된다는 것을 생각해 보게 하며 올바른 선택을 하고 있는지 그에 대한 책임을 지고 있는지를 묻고 있다고 합니다. 저자는 두 번 다시 오지 않을 기회를 포착하기 위해 오늘을 살아가는 카르페 디엠을 도둑 맞았다고 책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카르페 디엠을 실천하지 못하게 된 이유, 실천을 하더라도 제대로 된 실천이 안 되는 이유를 이야기합니다.
산업자본주의, 소비자본주의, 텔레비전, 마음챙김 운동이 그 이유라고 하는데요. 산업자본주의는 공장의 시계를 확산시켰다고 합니다. 나인 투 식스처럼 일정한 시간을 일하게 하고 계획을 세워 그대로 하지 않으면 불이익을 주는 행동을 통해 무조건 계획하자라는 모토가 생기게 되었다고 합니다. 소비 자본주의는 무조건 사자라는 슬로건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카르페 디엠은 오늘의 충실함으로써 쾌락을 즐긴다 라는 의미가 없는 것은 아니지만 너무나 소비 지향적인 사회는 카르페 디엠의 의미를 제대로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다고 합니다. 즉흥성도 준비를 요하는데 충동 소비가 마치 카르페 디엠인 양 보이게 행동하는 것은 제대로 된 카르페 디엠은 아니라고 합니다. 텔레비전 역시 도둑이라고 하는데요. 텔레비전을 포함한 다양한 미디어 안에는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의 카르페 디엠을 실천하고 있는 것을 우리는 종종 보는데 단지 우리는 보기만 할 뿐 내가 그 행동을 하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따라서 그들의 경험을 대리만족하는 것에서 넘어가 나에게 온 기회, 나에게 주어진 오늘을 내가 스스로 잡아야 하는 것이 진정한 카르페 디엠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의외였던 마음챙김 운동입니다. 저자는 카르페 디엠을 실천하는 한 가지 중 마음챙김 운동은 있을 뿐이지 마음챙김 운동 자체가 카르페 디엠인 양 이야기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지 않다고 합니다. 도둑 맞았으니 다시 찾아와야 한다고 이야기하는데요. 찾아오기 위한 방법을 다섯 가지로 제시하고 있습니다. 기회 포착, 쾌락주의, 현존, 즉흥성, 정치 이렇게 다섯 가지를 저자는 말하고 있는데요. 책에서는 다섯 가지를 실행한 사람들의 예시로 들어주며 어떻게 그들이 카르페 디엠을 실천하는지 이야기를 했는데 저는 다섯 가지 방법에 대한 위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회라는 영어 단어인 opportunity는 라틴어 항구를 향해 나아가라 라는 문장에서 파생되었다고 합니다. 배가 항만에 접근하는데 유리한 방향으로 부는 바람을 가리키는 말이라고 하는데요. 기회가 왔을 때 유리한 방향으로 갈 수 있도록 도와주는 바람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다고 합니다. 저자도 말하지만 문제는 그 바람을 타기 위해서 결국 배를 운전하는 내가 잘하고 있는지를 파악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저자는 기회를 포착한 사람들에게는 선택하는 능력이 탁월하다고 하고 있으며 선택하는 능력뿐 아니라 책임도 진다고 합니다. 너무 쳇바퀴 돌아가는 안정된 생활 속에서 얻지 못한 것들을 가끔 즉흥적인 행동을 통해 얻게 될 수도 있다는 가정을 전혀 생각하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라는 질문도 저자는 하는데요.
항상 선택의 기로에 있는 우리가 가끔은 카르페 디엠을 잡기 위해 선택을 하고 책임을 진다면 인생의 아름다운 한순간도 포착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자는 쾌락주의에 대해서도 이야기합니다. 왠지 쾌락주의라고 하면 저도 부정적이 되었는데요. 인류적 문화, 개인적 표현, 열정적인 삶에 크게 기여한 것 중 하나가 쾌락주의라고 합니다. 저자는 개인 자유의 원동력이 쾌락주의라고까지 표현하는데요. 자제력이 물론 중요하지만 행복해지는 것 안에 엄숙주의라는 성격을 띠며 정열적인 욕구를 자제해야 한다는, 자제할 줄 알아야 한다는 중독자로 만드는 것을 비판하고 있습니다. 마음 챙김이라는 것이 카르페 디엠의 한 방법이 될 수는 있으나 마음 챙김과 카르페 디엠이 같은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오늘을 붙잡으라는 말이 현재를 충분히 경험하라 라고 하는 의미로 쓰이기도 하는데요. 이때 현재는 과거나 미래에 대한 생각은 전혀 하지 않는 상태라고 합니다. 하지만 오늘을 붙잡으라는 문장에서 오늘은 정말 오늘만을 의미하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따라서 마음 챙김이 긍정적인 효과를 내지만 카르페 디엠을 잘못 실천하게 하고 있을 수도 있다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지금을 잘 살기 위해서는 과거의 노력도 필요하고 현재에 충실하기 위해서는 미래 나의 목표도 생각하는 시간을 가져야 하는데 그런 것들이 간과되는 마음 챙김을 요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저도 계획해서 행동하는 것을 좋아하고 저자도 그렇다고 하는데요. 가끔 그 틀을 깨라고 합니다. 즉흥적으로 행동하는 건 역시 카르페 디엠의 특성 중 하나라고 하는데요. 하지만 즉흥적으로 행동한다고 해서 물불 다 가리지 않고 행동하는 것을 의미하는 건 아닙니다. 책에도 나오는 이야기지만 즉흥 연주가 카르페 디엠의 즉흥성을 보여주는 대표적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수들이 즉흥 연주를 할 수 있는 것은 그만큼의 노력이 있기 때문인데요. 티비 프로그램 또는 유튜브로 가수들의 즉흥 피아노 연주, 기타 연주들을 볼 수 있는데 이들이 전혀 기본기도 없고 그동안의 노력이 없다면 소음에 지나지 않을 테지만 그들의 내공에 기반해 보여주는 연주는 아름다운 음악으로 우리가 들을 수 있습니다. 가짜 즉흥성이 아니라 진짜 즉흥성을 길러야 우리는 진정한 카르페 디엠을 실천할 수 있으며 진짜 즉흥성은 훈련과 인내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해야 한다고 합니다.
연습하고 연습하고 훈련하고 훈련해야 카르페 디엠도 실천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정치에 대해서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간단히만 이야기하면 저자가 말하는 카르페 디엠 정치는 광범위한 대중동원에 근거해 정치적 변화를 이루려는 전략이라고 하는데요. 정치적 영향력을 획득하기 위해 오늘을 붙잡을 기회 포착, 쾌락주의, 현존, 즉흥성을 모두 활용하는 방법이라고 합니다. 무조건 행동하기를 조금 더 키워 무조건 함께 행동하기라고 보면 된다고 하는데요. 어떤 정치적인 사건에 대해 시위를 하는 조직은 계획된 즉흥성으로 자신들의 의견을 내세울 기회를 포착한다는 등의 이야기가 책에서는 나오고 있습니다. 조금 어려운 부분이긴 했으나 혼자서 카르페 디엠을 실천하는 방법도 있지만 함께 실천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제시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사람들에게는 돈과 권력의 제약을 받지 않는 영역 안에서 기회를 잡는 것이 현실적인 선택이고 윤리를 저버리지 않는 선에서 카르페 디엠을 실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저자는 말합니다. 너무 허황된 카르페 디엠이 아닌 현실적인 상황도 고려하는 것은 맞지만 그렇기 때문에 똑같은 매일매일만 계속 살아간다면 그 역시 자신이 즐길 수 있는 삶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선택에는 결과가 있고 결과에 대한 책임을 질 수만 있다면 카르페 디엠의 진정한 의미를 알고 자신의 매일매일을 충실히 임하면 좋겠습니다. 오늘 산책길의 책은 인생은 짧다 카르페 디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